우리 첫 번째는 하나님과 관계 열정을 회복하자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24장 27절로 32절입니다. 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아멘. 예, 여러분 요즘에 여러분들 가운데 이렇게 열정이 마음에 이렇게 탁 솟구치는, 뭐랄까요, 그 마음의 불꽃? 그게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되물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의 이 불꽃이 사라지는 게 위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뭐 뜨거웠던 때가 있으셨잖아요, 그죠? 또 지금도 뭐 그런 마음의 군불을 떼고 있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오늘 32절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하는, 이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어떻게 보면 이제 예수님으로부터 이게 불을 전수받은 건데, 이 여기서 말하는 마음이 뜨거움은 또 다른 열정과 일반적인 세상의 열정과는 또 다른 열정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겉으로 이제 열심을 내는 이들이 있잖아요. 막 겉으로 열심을 내는 이들이 있고, 속에서 또 열정이 솟구쳐 오는 게 있어요. 이게 좀 달라요. 겉으로 막 열심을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주 뭐 무섭게 의지를 발휘하고 막 열성을 내고 그러는 사람인데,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게 속에서 열정이 막 솟구쳐서 그게 바깥으로 뻗어나가는 데서 나오는 열심이 있고, 속에 그런 게 없고 그냥 해야 된다라는 그런 자기 의지적인 막 열심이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나타나는 또 열심이 있어요. 근데 이게 속에서 뻗어나오는 열심은 이게 계속해서 지속적인 열심이에요. 이게 힘이 덜 들어가요. 왜냐하면 속에서 계속 이게 타오르는 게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속에서 그런 게 없이 이제 열심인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자기 의가 있거나 또 자기 열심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이게 얼마까지 불안해요, 실은. 왜냐면 이제 좀 가다가 그게 이제는 멈춰버릴 때가 있단 말이에요.
불안정하죠. 그래서 뭐 처음에는 막 모든 걸 막 하다가 어느 순간인가 이제 사라지는 사람이 있고, 어느 순간인가 막 이렇게 하면 더 이상 막 뭘 하기가 좀 어렵죠. 그러니까 이게 속과 겉에 있어서 이 속의 이 열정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 조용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조용한 것 같은데 계속해서 속에서 이렇게 지속적인 불꽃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뭐 내성적인 사람이든 외향적인 사람이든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기독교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쓰신 사람들 대부분은 내향적인 사람들 꽤나 많습니다. 이게 외향적인 사람도 막 그냥 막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의외로 내성적인 사람들이 꽤나 많습니다. 근데 그 속에 성령의 불이 임하니까 기질은 크게 안 변해요. 뭐 내성적이었던 사람들이 뭐 와 막 이렇게 막 와일드한 기질을 가지고 그러지 않잖아요. 기질은 그렇게 변화가 없어요. 근데 이 외부에서 이 성령의 역사로 그 속에서 계속 타오르는 사람은 아주 지속적인 평생에 걸친 열정을 막 뿜어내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서 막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 열정의 불꽃이라는 거는 매우 매우 중요하다. 여러분, 코로나19 가운데 어때요? 지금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더 충만해졌습니다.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 전 너무 놀랬는데, 근데 대부분은 다운되기가 십상이죠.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교회적으로도 그렇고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 제한이 많잖아요. 뭐 마스크도 써야 되고 이격거리도 하고 성도 간의 교제를 나누기도 어렵고 또 예배도 자유롭게 못 드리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코로나 전보다는 여러 가지 이제 사회생활도 그렇고 가정생활도 그렇고 이 계속 누적된 피로감, 어떤 스트레스 뭐 이런 게 암암리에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다운되기가 쉬운 때입니다. 이때 우리가 이제는 내가 뭔가 좀 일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열심을 내야 될 때가 아닌가 막 이제 조금 익숙해졌어요. 이런 삶도 어느 정도 익숙해졌고 우리나라 코로나도 막 기하급수적으로 막 일어나는 게 아니니까 이제는 좀 예전처럼 내가 열심을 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하는데, 그러기에는 내 내적인 힘이 딸리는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해야 된다는 건 아는데 뭔가 이렇게 내적인 힘이 이제 붙이는 거예요. 뭐 가정주부는 가정주부대로, 직장인은 직장인대로, 뭐 자영업자는 자영업자대로, 애들은 애들대로 뭐 이제는 지쳐 있는 거죠. 지금 이 시점이 7, 8월이 그렇잖아도 지쳐서 휴가를 가는 시즌인데 이게 더 이렇게 이런 거죠. 그 와중에 또 비가 주적주적 내리면 갑자기 센치해지기도 하고 이게 내가 어디로 가야 되나 싶기도 하고 뭐 이런 거예요. 비가 왜 이렇게 또 많이 오는지요?
여러분, 우리 내면이 다시금 타올라야 됩니다. 우리의 삶이 뭐 다시금 열심을 내기 이전에 먼저 우리 마음이, 우리 영혼이, 우리 내면이 다시금 이제 타올라야 되는 거죠. 근데 어떻게 타올라야 되냐? 그걸 뭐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돼요. 뭐 여러분 알잖아요. 사람하고 얘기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뭐가 또 새로운 거 뭐 또 쇼핑해가지고 사서 뭐 한다, 반짝 그냥 좋을 뿐이지 또 지나면 또 사야 되고, 이게 뭐 그때뿐입니다. 먹는 것도 그때뿐이에요. 먹으러 갈 때 좋은 것 같은데 먹고 나면 또 다이어트 해야 된다, 뭐 이렇게 돼야 되고 왜 이렇게 찌노 하고 뭐 이렇게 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풀려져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한마디로 이게 뭐 이 사람들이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거든요. 이 사람들이 성경을 몰랐겠어요? 근데 예수님과 같이 동행하면서 모세로부터 선지자의 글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예수님에게 성경 공부를 한 거죠. 한마디로 쭉 풀어주는 가운데 이제는 눈이 열리는 거죠. 이 구약에 예언된 오리라 한 메시아가 바로 자기 눈앞에 있는 예수고, 이 예수가 십자가에 죽었을 뿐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인 거를 확인하면서 그들 가운데 알 수 없는 그 영혼의 뜨거움이 그냥 속에서부터 막 솟구쳐 올라오는데 이게 이 말씀이 깨달아지는 거죠. 뭔가 유레카가 된 거예요. 영적 유레카가 된 겁니다. 그때 이제 눈도 열리고 마음도 열리고 마음에 막 뜨거움이 막 이제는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clears throat> 여러분들 가운데 저도 그렇고 어떤 뜨거움이 있으니까 아마 이런 이 자리까지 교회에 또 이렇게 기도하는 자리까지 나왔을 겁니다. 그것이 이제 지속적인 사람도 있고 또 흐물흐물 뭐 꺼져가다시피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여러분 신앙생활을 돌아보면 이래요. 우리가 처음에 어떤 뜨거움이 있을 때도 뭔가 불과 빛이 같이 들어온 거예요. 열과 빛이 같이 들어온다는 거죠. 빛은 일종의 지성이라고 한다면 열은 그야말로 뜨거움이죠. 그러니까 이 뭔가 깨달아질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는 깨닫는 조명하시는 역사를 할 뿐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 은혜를 불어넣죠. 그 은혜와 성령의 조명하신 깨닫게 하는 게 같이 팍 맞물리면서 빛과 열이 맞물리면서 우리들 가운데 이게 뜨거운 영적인 거룩한 열정이 막 솟구치는데 그때 하나님을 향한 열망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막 생기는 거예요. 주를 위해 살고픈 마음이 막 일어난단 말이죠. 그런데 그게 어느 순간 계속 지속되느냐? 아니에요. 어느 순간인가 또 한 번의 어떤 영적인 믿음의 도약이 필요해요. 영적인 도약이 필요해요. 그때도 동일해요. 뭔가 또 다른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또 다른 깨달음이 오는데 그때 한번 또 우리 속에 한번 불을 한번 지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계속 주어지면서 실은 영적으로 성장하고 이 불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면서 타오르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신앙을 한번 보세요. 아브라함이 75세 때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과 100세가 넘고 120세로 갈 때는 아주 원숙한 단계로 갈 때는 아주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주어져요. 하나님과의 만남이 주어질 때마다 그는 하나님에 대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에 대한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께 대한 지혜가 지식이 확 열리는 그런 고백들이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계속해서 주어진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어느 순간엔가 갈급함이 있는 거죠. 답답함도 있고 갈급함도 있고. 왜? 내가 믿음의 도약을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죠. 점핑해야 되는 거죠. 뭔가 깨달아지는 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그게 말씀에서 또 풀어져야 되는 거죠. 말씀, 야, 이 말씀이 이런 게 있었네. 나에게 이런 레마의 말씀이 있었네. 그게 깨달아지면서 그냥 한 번에 또 한 번에 영적 개안이 일어나고 한 번에 영적인 어떤 뭐 탈피를 한다 그럴까요? 그런 일들이 주어진단 말이에요. 저는 그런 일들이 꽤나 있었습니다. 그 지나온 과정과 그때마다 이제 영적인 세계가 열리고 성경이 열리고 믿음의 세계가 또 열리고 그렇게 되는 일들이 계속 뭐 앞으로도 그런 일들은 또 있고, 근데 그런 게 한번 있으면 있을수록 영적 식욕 자체가 엄청 무궁무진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성경도 읽게 되고 기도도 하게 되고 막 책도 막 그냥 막 보고 싶은 거예요. 막 알고 싶으니까 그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이게 심방을 갔는데 어떤 집사님을 가서 제가 너무 은혜를 받고 왔어요. 원래는 이제 좀 기도를 해드리고 오려고 이렇게 심방을 갔는데 그 집사님이 이제 코로나 속에 직장 때문에 못 나오시는데 쭉 1년에 일어난 일들을 쭉 얘기를 하는데 계속해서 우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우시면서 하나님께서 5월 3일 날 그 주셨던 그 말씀, 주일 설교를 이제 인터넷으로 보는 거잖아요. 정말 오열을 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일종의 회심을 경험했어요. 뭔 큰 변화가 있었어요. 그걸 듣는데 제가 되려 은혜가 되고 되려 힘을 받게 됐어요. 야, 진짜 하나님 이렇게 역사를 또 하시는구나. 어떤 권사님도 연락을 오고 뭐 그러긴 하시는데 오늘도 연락 와서 또 이제 우리 새벽에 이제 보내주는 말씀 있잖아요. 그거 너무 또 은혜 받아서 그거를 또 자기 자녀들에게 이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들어야 될 말씀이라고 그냥 자녀들에게 다 그걸 또 넣어주시고, 그래서 저는 그거 보면 참 신기한 게 교회 이렇게 나와서 예배드리기가 어려운 분들인데 참 이 온라인으로 이렇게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도 하는데 말씀 제대로 깨달으시더라고요. 그때마다 그냥 가슴이 뜨거운 거야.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이거 전화, 이게 여러분 그렇잖아요. 말씀의 은혜를 받고 그게 깨달아지거나 뭐 그래, 이건 누군가에게 막 전하고 싶은 그 욕구가, 그게 그래서 전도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온라인 상에서도 이루어진다는 게 제가 요새 깜짝깜짝 놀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돼 열정이 회복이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디서 회복되냐면 말씀을 받는 데서 회복이 돼요. 말씀이 깨달아지는 데서, 말씀, 나에게 주신 말씀이 들어오는 데서, 깨달아지는 데서, 그때 이제는 내 지난날의 삶도 한순간에 뒤바뀌어 버려요. 사람이 완전 뒤바뀌어질 수 있는 게 이 말씀 속의 역사라는 거를 다시 한번 저는 좀 경험하게 되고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때로는요, 막 이렇게 우리가 이 뜨겁게 기도할 때도 있어요. 이렇게, 그죠? 이 금요철야 가운데는 좀 찬양도 뜨겁게 하고 기도도 뜨겁게 하고 말씀도 그렇고 막 이래야 되는 날입니다. 근데 또 어느 때는 그래요. 좀 조용하게 홀로 그냥 성경을 그냥 조용하게 그냥 성경을 그냥 한 절 한 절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이 바디매오처럼 그냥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 주님 은혜 안 주시면, 말씀 안 주시면 나 너무 답답해서 못 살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그냥 천천히 읽어가는데 그냥 조용한데 조용한데 그 속에서 열정이 확 올라올 때가 있단 말이죠. 그게 이제는 막 일어나는 거예요. 살아나는 겁니다. 그게 살아나야 됩니다. 우리 영혼에, 우리 마음에 불꽃이 사라지면, 그 아궁이에 있잖아요. 불꽃이 사라지면 그냥 차갑잖아요. 그냥 온돌방이고 뭐고 그냥 땡땡한 방에서 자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군불이 계속 지펴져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 분주했던, 분요했던 마음들, 또 막 낙심이 들어오고 낭망도 들어오고 뭐 이런 일, 뭐 저런 일, 뭐 그런 게 있을 때 한번 뭐 이런 금요 철야 자리에도 나오고 예배 자리도 나오지만 때로는 홀로 하나님 말씀 앞에 한번 독대를 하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쭉 그냥 은혜가 임할 때까지를, 아니면 기도 자리든 쭉 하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계속 하나님 은혜를 주세요. 힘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러면서 여기서 풀려야 되는 거죠. 이 말씀에서 내 인생이 풀리고 내 삶이 풀리고, 그런 말씀을 딱 접할 때 이제는 속에서 이제 불꽃이 다시금 일어나는, 영혼의 불꽃이 일어나는 은혜가 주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관계 열정을 우리가 회복할 때, 그 속에서 그 열정이 회복될 때 그 에너지, 그 에너지, 그건 힘이에요. 그건 불은 힘이란 말이죠. 그게 우리의 삶을 또 추인해가고 추진해가고 우리를 이끌어간단 말이죠. 이 열정이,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열정이, 우리 속에서 자아낼 수 없는, 생산해낼 수 없는 열정이 위로부터 주어지는 그 열정, 하나님 그 뜨거움을 우리들 가운데 허락하여 달라고, 지치고 상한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불러일으킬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주여 은혜 아니면 우리는 못 삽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면서, 다른 누가 아니라 여러분, 내가 살아야 내 주변이 살 수 있지 않아요? 그죠? 내가 살아야 돼요. 이게 거룩한 이기주의입니다. 내가 살아야 주변을 불을 지필 수 있단 말이에요. 주여 우리들 가운데 성령의 은혜와 영혼의 불꽃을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고 주의 말씀이 풀려지고 아버지 우리들 가운데 깨달아지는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아버지 새 열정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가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긍휼히 여겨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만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저희들 가운데 영혼의 열정이, 영혼의 불꽃이 다시금 아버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아버지 하나님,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간절한 마음과 절실한 마음과 아버지 주님 앞에 아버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저희의 식어진 가슴을, 저희의 식어진 가슴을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님과의 관계 회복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님과의 관계 회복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주의 말씀에 대한 열렬한 열망이 아버지 저희들 가운데 아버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주가 하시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깨어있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나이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나이다.
주가 일하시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가 일하시네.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아버지 나아갈 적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일어나고 우리 속의 열정이, 우리 속의 성령의 불이, 우리 속의 성령의 불이, 성령의 불이 아버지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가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아버지 하나님.